오픽에서 AL 받는 사람들의 공통점 바로 이거! Filler words. 오픽은 다른 말하기 시험들과는 조금 다르게 자연스러운 대화에 focusing이 돼 있는 시험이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말하려면 filler words가 꼭 필요합니다. 사실 한국어든 영어든 말할 때 무의식적으로 말의 틈새를 메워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. 아, 그니까, 아, 뭐랄까, 그 있잖아. 봐봐. 이런 말들. 자연스러운 회화 안에 있는 자연스러운 말들입니다. 이 말들이 없으면 그냥 연설 강의처럼 느껴지거든요. 그런 연설이나 강의에서는 핵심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전문성과 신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filler words 사용을 최소화하죠. 하지만 오픽은 일상 대화이기 때문에 말하면서 중간중간 끊길 수 있는 부분에 채워주는 filler words로 유창성을 높여주고 시간을 벌어주고 원어민처럼 말하는 인상을 줄 수 있겠죠? 시간 벌기용. Let me think. Let me see. If I remember correctly. I'm not sure, but 말 시작할 때. Well, I mean, actually, as far as I know, 내용 강조. To be honest, basically, at the end of the day. 이 외에도 상황에 따른 여러 가지 filler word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. 제 채널 가시면 long-form 영상에도 예전에 만들어 놓은 filler words 영상이 있거든요. 참고해주시고 마지막으로 filler words는 너무 과하거나 내용 없이 반복적으로 남발할 경우 오히려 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적절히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끝.